여러분 안녕하세요. 삶의 후반전을 더 깊이 있게 살아가는 지혜의 채널 노저어가자입니다. 오늘도 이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60세 이상 혹은 노후를 준비 중인 분들이라면 반드시 보셔야 할 중요한 인생 정보로 가득합니다. 지금이라도 알아야 늦지 않습니다. 노년기 건강, 관계, 삶의 함정을 미리 알면 그 어떤 불행도 막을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잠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삶의 지혜가 되는 콘텐츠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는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60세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제는 내 인생을 진짜로 돌봐야 하는 시간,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을 걸러내야 하는 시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합니다. 아프고 나서야 건강의 소중함을 알았어요. 사기를 당하고 나서야 경계해야 했다는 걸 알았어요. 마음 둘 곳 하나 없이 늙어간다는 게 이렇게 허전할 줄 몰랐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후회하지 않기 위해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인생의 위험 요소들을 바로 알고 지혜롭게 대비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총 7가지 60세 이후 반드시 알아야 할 치명적인 함정을 하나하나 짚어드릴 겁니다. 그 중에는 건강의 경고 신호를 무시하는 습관, 외로움 속에서 찾아온 로맨스 사기, 노후 성생활에 대한 오해, 스스로를 무가치하게 여기는 마음의 함정까지 들수록 고개가 끄덕여지고 생각할수록 삶의 방향이 달라질 이야기들입니다. 첫 번째 함정은 소리 없이 찾아오는 건강 경고를 무시하는 습관. 조금 피곤해서 그래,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병원 가봤자 별소리 안 할 텐데. 혹시 이런 말 스스로에게 또는 가족에게 해본 적 있으신가요? 60세 이후에는 우리 몸이 보내는 사소한 신호 하나하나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유난히 어지럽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차다. 자꾸 소화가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하다. 최근에 이유 없이 체중이 줄었다. 이런 증상들 일시적 증상으로 여기고 넘긴다면 간과한 사이에 심장질환, 당뇨, 암, 뇌졸중 같은 위험한 질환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60세 이후 건강은 느낌이 아니라 데이터로 확인해야 합니다. 정기 건강검진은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나와 가족의 미래를 지키는 보험입니다. 특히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간 수치는 변화를 놓치기 쉬우니 6개월 1년에 한 번씩은 꼭 체크해야 합니다. 생활 속 자가 체크 포인트. 평소보다 기운이 빨리 빠진다. 빈혈이나 갑상선 체크. 가슴이 조이듯 아프다. 협심증 가능성. 최근 자주 소변이 마렵고 갈증이 심하다. 당뇨 초기 의심. 손발이 저리거나 어지럽다. 말초신경 문제 또는 혈액순환 이상. 꼭 기억하세요. 60세 이후 침묵은 건강의 적입니다. 몸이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신호를 무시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함정은 외로움이 만든 빈틈 로맨스 사기의 덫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설렜어요. 이 나이에 누가 날 사랑해줄까 싶었는데 그 사람이 따뜻하게 말 걸어줘서 마음이 녹았죠. 이런 말, 많은 피해자들이 로맨스 사기의 시작을 회상할 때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입니다. 로맨스 사기란 무엇일까요? 로맨스 사기란 주로 온라인 채팅, SNS, 메신저, 문자 등으로 접근한 뒤 사랑이나 연애 감정을 이용해 돈을 뜯어내는 범죄 수법입니다. 이제는 단순한 유혹이 아니라 심리적 조작과 가짜 신분, 심지어는 해외 의사, 군인, CEO 행세까지 등장합니다. 로맨스 사기, 이런 패턴을 보입니다. 우연한 인연처럼 접근, 페이스북, 카카오톡, 동호회 사이트 등에서 자연스럽게 말을 겁니다. 사진 속 미소가 참 따뜻하시네요. 빠른 감정적 친밀감 형성. 하루에도 몇 번씩 안부를 묻고 혼자 살고 외로움을 느끼는 상황을 파고듭니다. 당신을 만나기 위해 한국에 가고 싶어요. 금전 요구, 해외에서 사고가 났다거나 비자 문제가 있다거나 병원비가 급하다는 등의 핑계로 소액부터 시작해 수천만 원까지 요구합니다. 로맨스 사기의 위험 신호 3가지. 만난 적 없는 사람과 빠르게 연애 감정이 오간다. 가짜 가능성 의심, 금전이나 개인정보를 요구한다. 무조건 거절. 연락은 자주 오는데 통화나 영상통화는 회피한다. 신분 위장 가능성 높음. 피해자 대부분은 평범한 어르신들입니다. 학벌, 직업, 재산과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냥 마음이 외로웠을 뿐인데 이 말이 모든 사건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외로움은 사랑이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들과 나누세요. 자녀, 지인과 꾸준한 연락, 동호회나 복지관 프로그램 참여, 정보 공유 커뮤니티에서 의심 상황 상담. 기억하세요. 사랑은 기다릴 줄 압니다. 하지만 사기는 늘 서두릅니다. 세 번째 함정은 노년기에도 성생활은 필요 없습니다. 그건 오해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나이에 무슨 성생활이야. 그런 욕망은 젊은 사람들 얘기지. 말 꺼내기도 부끄러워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성은 단지 육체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과 연결된 삶의 일부라고요. 노년기 성생활은 왜 중요한가요? 심리적 안정감, 정서적 친밀감과 신체적 교감은 노년의 고립감을 줄이고 삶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면역력 향상, 적절한 신체 접촉과 성활동은 엔도르핀과 옥시토신 분비를 촉진해 면역력과 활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관계 유지, 부부 간의 성적 소통은 대화, 애정 표현, 신뢰 형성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이런 오해들이 문제를 만듭니다. 나이 들면 성욕은 사라지는 게 정상이다. 성욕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형태만 달라질 뿐입니다. 성관계를 가지면 심장마비 올까봐 무서워요? 건강에 허약한다면 적절한 운동 이상으로 무리가 되지 않습니다. 단, 의사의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이상한 건가요? 절대 아닙니다. 성적 욕구는 자연스럽고 건강한 신호입니다. 전문의들이 권하는 조언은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는 성생활 방식을 찾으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스킨십, 대화, 포옹도 중요한 성적 교감입니다. 발기부전이나 성욕 감소는 병이 아니라 치료 가능한 조건입니다. 창피해하지 말고 비뇨기과나 산부인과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부부간의 성에 대한 대화를 두려워 마세요. 부끄럽지만 진짜 관계 회복은 그 대화에서 시작됩니다. 성생활도 삶의 질입니다. 몸이 아닌 존중, 이해, 신뢰로 이뤄지는 노년의 성은 젊을 때보다 더 깊고 따뜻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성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방식대로 다시 배운 것입니다. 네 번째 함정은 혼자가 편하다는 말 속에 숨겨진 외로움의 그림자입니다. 이젠 혼자가 더 편해요. 귀찮은 사람 관계 안 해도 되니 좋아요. 내 얘기 들어줄 사람도 굳이 찾지 않아요. 이런 말, 진짜 마음에서 우러난 평온한 고독일까요? 아니면 오랜 상처와 외면으로 만든 자기방어일까요? 통계가 말하는 노년의 외로움, 60세 이상 인구의 40% 이상이 하루 1회 이하로 사람과 대화, 고립된 노인일수록 우울증, 치매, 수면장애 위험이 3배 이상. 정서적 외로움은 흡연보다 건강에 더 해롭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정서적 방치란 무엇일까요? 정서적 방치는 단순히 사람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존재를 인정받지 못하고 이해받지 못하는 느낌이 계속되는 상태입니다. 아무도 안부를 묻지 않는다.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없다. 내 의견이 무시되거나 중요하지 않게 여겨진다. 이런 상태가 오래되면 자신의 존재 가치마저 사라진 느낌에 빠질 수 있습니다. 외로움이 만드는 신체적 영향은 이러합니다. 면역력 저하, 심장질환, 고혈압 유발, 치매 발병 위험 증가, 식욕 저하 또는 폭식, 수면 장애와 만성 피로. 즉, 외로움은 단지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건강 리스크입니다. 정서적 고립에서 벗어나는 5가지 실천을 알아봅시다. 하루 한 사람에게 안부 문자 보내기, 지역복지관, 종교 모임, 소모임 참여하기, 기억이 나는 친구에게 먼저 전화하기, 내 감정을 일기나 편지로 적어보기, 전문 상담센터에 문 두드려보기, 무료 상담도 많습니다. 기억하세요. 혼자 있는 건 괜찮지만 고립되는 건 위험합니다. 누군가와 나누는 한마디의 대화, 따뜻한 눈빛이 당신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함정은 은퇴했는데도 쉬지 못하는 이유, 사라진 노후 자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들 사업이 어려워서 도와줬어요. 지인이 투자하면 수익이 크다 해서 내 자식이니까 그래도 나보다 낫게 살길 바라는 마음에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이유로 수십 년간 모아온 노후 자금을 잃습니다. 노후 파산의 주요 원인 3가지, 무리한 자녀 지원, 결혼자금, 전세 보증금, 사업자금 등 돌려받지 못하고 은퇴 이후 생활비 부족으로 이어짐, 지인 또는 친척을 통한 투자 실패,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이유로 검증 없이 돈을 맡김, 수익 약속, 원금 보장, 지인 소개 등의 말에 속음, 고수익 투자 상품, 유혹, 연 10% 이상의 수익을 보장한다는 말, 국가 보조가 붙는다, 특정 정보만 아는 사람만 된다는 주장, 대부분 불법 다단계, 사기에 해당. 왜 우리는 돈을 쉽게 건넬까요? 노년의 재정적 나눔은 경제 판단이 아닌 감정적 동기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내가 줄 수 있을 때 주고 싶었다. 내가 아니면 도와줄 사람이 없다. 미안한 마음에. 하지만 중요한 건 노후 자금은 나 자신을 위한 생명줄이라는 사실입니다. 노후 자금을 지키는 5가지 원칙을 알아봅시다. 자녀와는 지원이 아니라 계약으로 명확하게 정리, 금액, 반환 조건 등을 문서로 남기는 것, 감정이 아닌 책임감을 만든 약속, 투자는 가족이 아닌 금융 전문가와 상의, 금융감독원, 은행, 공인투자기관의 조언을 듣기, 절대 원금 보장, 고수익 보장은 없다. 그런 말이 나오는 순간 사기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지인 거래는 냉정하게 거절할 용기 가지기, 사람보다 돈이 앞서는 게 아닙니다. 돈이 얽히면 사람도 잃게 됩니다. 생활비는 절대 분리 보관, 최소한 5년치 생활비는 어떤 상황에도 건드리지 않는 구역으로 기억하세요. 노후 자금은 자녀보다, 관계보다, 투자보다 자기 자신이 먼저 지켜야 할 생존의 기초입니다. 여섯 번째 함정은 이 나이에 뭘 해? 마음을 묶는 가장 강력한 족쇄입니다. 이 나이에 무슨 공부야? 이제 뭘 시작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나는 이제 남은 거 없이 조용히 지내는 게 맞겠지. 혹시 지금 이런 생각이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자기 부정은 무기력을 부르고 무기력은 삶을 닫습니다. 노년기에 접어들면 자연스럽게 사회적 역할이 줄어들고 자녀의 삶에서도 중심에서 멀어집니다. 그 빈자리에는 나는 이제 쓸모없다, 더 이상 필요 없는 존재 같다는 조용한 자기 부정이 찾아옵니다. 자기 부정이 부르는 네 가지 심리 신호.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 자신을 비하하는 말버릇이 생긴다. 나는 원래 안 돼.
내가 뭘 알겠어. 새로운 기회 앞에서 주저하게 된다. 다른 사람의 성취나 활력에 질투를 느낀다. 그러나 진실은 이렇습니다. 60세 이후는 무기력의 시기가 아니라 두 번째 인생이 시작되는 진짜 자유의 시기입니다. 자녀 교육과 생계에서 벗어난 나만의 시간, 삶의 방향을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주도권 회복, 오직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유일한 시기, 자기 부정에서 벗어나는 실천 5단계, 작은 성취부터 시작하세요. 글쓰기, 그림 그리기, 걷기, 요리, 봉사활동 등 성과보다 지속이 중요합니다. 배움의 끈을 다시 잡으세요. 평생교육원, 온라인 강의, 주민센터 프로그램 등 나이보다 관심이 중요합니다. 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을 만드세요. 동호회, 책 모임, 유튜브 시작 등 나의 이야기는 누군가에겐 위로가 됩니다. 자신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연습. 아침에 거울을 보며 나는 오늘도 괜찮은 사람이다 말해보기. 성공보다 의미를 찾아보세요. 지금 내가 하는 일이 누군가에게 필요한가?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가? 기억하세요. 가장 늦은 때가 아니라 지금이 가장 이른 시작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함정은 죽음을 말하지 않으면 삶이 끝나도 일이 끝나지 않는 것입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사실을 마주하지 않으려 합니다. 아직은 괜찮아. 죽음 얘기하면 불길하잖아. 남겨질 가족들이 알아서 하겠지. 하지만 가장 큰 혼란은 바로 아무 준비 없이 맞는 이별에서 시작됩니다. 죽음 이후 가족들이 겪는 실제 문제들, 재산 분쟁, 유언장 없이 남긴 재산이 형제 간 갈등의 씨앗이 됨, 심지어 부모 장례식장에서 싸움이 나는 경우도 많음, 연명치료 여부, 갑작스러운 중환자 상황에서 가족들이 갈등하게 되는 가장 큰 문제, 이대로 살게 하는 게 맞나 멈추는 게 맞나, 장례 방식과 의사결정, 화장, 매장, 장례 절차 등 아무런 이야기가 없었다면 남은 가족이 큰 혼란을 겪습니다. 디지털 유산 정리, 휴대폰, 은행 계좌, SNS, 보험, 대출 등 사망자 본인 외엔 접근이 어려워진 자산들, 노년에 반드시 준비해야 할 5가지 이별의 정리, 유언장 작성, 간단하게라도 자필 유언장을 남기세요. 변호사 없이도 가능. 작성 요건만 충족하면 효력이 있습니다. 사전연명의료의향서 등록, 연명치료를 받을지 여부를 미리 명확히 기록, 보건복지부 사이트 및 병원에서 무료 작성 가능, 가족에게 유산 계획 공개하기, 금액이 크지 않더라도 누가 무엇을 어떻게 받을지 이야기하세요. 생전의 대화가 사후의 갈등을 막습니다. 장례 방식 및 묘지 계획 정하기, 화장 매장 여부, 묘지 위치, 장례 절차 등 원하는 방식을 간단히 문서로 적어두면 큰 도움이 됩니다. 비밀번호와 중요 계정 목록 정리, 핸드폰, 통장, 이메일, 보험 등 주요 정보는 종이에 기록하거나 가족 한 명에게만 공유해두세요. 기억하세요. 이별을 준비하는 것은 남겨질 가족을 지키는 마지막 사랑의 표현입니다. 죽음을 준비하면 삶도 더 깊고 담담해집니다. 그리고 내가 떠난 뒤에도 사랑이 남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60세 이후 반드시 조심해야 할 7가지 인생 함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 소리 없이 다가오는 건강 경고를 무시하는 습관, 외로움에 스며드는 로맨스 사기의 유혹, 노년기 성생활에 대한 오해와 부끄러움, 정서적 고립과 무관심 속의 침묵, 자녀 지인 투자 속에서 사라지는 노후 자금, 이 나이에 뭘 해라는 자기 부정과 무기력, 준비 없는 죽음이 남기는 가족의 혼란. 이 7가지 함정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고 한번 빠지면 빠르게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위험 요소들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지혜로운 노후를 위한 7가지 실천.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건강검진을 생활화하자. 특히 혈압, 혈당, 심장, 소화기, 눈 건강 체크. 온라인 대화 상대에게 절대 돈을 보내지 말자. 감정보다 현실과 기록을 먼저 확인. 성은 부끄러운 것이 아닌 삶의 일부로 존중하자. 정서적 교감, 스킨십부터 시작해도 괜찮다. 적어도 하루 한 번 누군가와 따뜻한 말을 나누자. 고립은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삶을 갉아먹는다. 자녀와 돈 이야기를 피하지 말고 명확히 하자. 서류로, 말로, 감정이 아닌 기준으로 정리. 작고 사소한 것부터 시작하며 나의 가치를 회복하자. 나는 아직도, 지금도 충분히 의미 있는 사람이다. 죽음을 미루지 말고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정리하는 겁니다. 유언, 연명의향서, 장례 방식까지 조용히 적어두기. 기억하세요. 지혜로운 노년은 그냥 오지 않습니다. 용기 있는 선택과 준비가 만들어냅니다. 당신의 하루, 지금부터 다시 설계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노후가 두렵지 않고 고요히 빛날 수 있도록 지금부터 7가지 인생 지혜를 짧고 깊은 문장으로 전해드립니다. 지혜 1. 건강은 소리 없이 무너지고 조용히 사라진다. 그러니 몸의 속삭임을 먼저 들어야 합니다. 지혜 2. 사랑을 가장한 사기는 외로움의 문틈으로 들어온다. 마음이 따뜻할수록 눈은 더 날카로워야 합니다. 지혜 3. 성은 나이를 가리지 않고 존중받아야 할 삶의 일부다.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이해받아야 할 것이다. 지혜 4. 혼자가 익숙해질수록 마음은 천천히 마른다. 매일 한 사람과 웃을 수 있다면 인생은 여전히 살아있다. 지혜 5. 사랑으로 준 돈이라도 책임 없는 주기는 상처로 돌아온다. 노후 자금은 당신의 생존권입니다. 지혜 6. 이 나이에 뭘 해라는 말은 삶을 멈추게 하는 주문이다. 지금이 가장 이른 시작일 수 있습니다. 지혜 7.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만이 삶을 끝까지 사랑할 수 있다. 이별은 정리될 때 사랑이 됩니다. 기억하세요. 지혜는 위대한 결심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저 하루를 더 잘 살아보려는 작은 마음의 움직임에서 비롯됩니다. 이 7가지 지혜는 혼자 있는 시간에, 산책 중에, 잠들기 전 오디오북처럼 반복해서 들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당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60세 이후의 삶은 무너지는 시기가 아니라 다시 피어나는 시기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제는 쉬어야지. 이제는 내려놓아야지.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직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아직도 사랑할 사람이 있으며 지금부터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채널 노저어가자는 노년기를 준비하고 살아가는 분들에게 작은 삶의 등불이 되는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는 모두 조용히 자기 삶의 노를 저어가는 사람들입니다. 비바람이 불 때도 잔잔한 물결 속에서도 천천히 그리고 따뜻하게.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건강하고 조금 더 의미 있고 조금 더 따뜻해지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으로 함께 눌러주세요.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노년이 지혜롭고 평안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채널 노저어가자였습니다.